오늘 아마존 AI 트레이더의 수익 실현 금액, 잠시 후 공개됩니다. 네이버에서 아마존 소프트를 검색하시고, 전화, 카톡, 상담 신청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마존 소프트의 아마존이에요. 아마존 AI 트레이더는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끝이에요. 인공지능이 알아서 종목을 매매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현재 2020년 8월 19일. 계좌 설정 금액은 3천만 원. 지금 보시는 상품은 AMZ-012 커스터마이징형입니다. 국내 상장된 종목뿐 아니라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지수 변동형 ETF 상품이 결합하였습니다. 상품 장뿐 아니라 하락장에서도 ETF 상품으로 리스크 관리와 함께 수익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형 종목도 추가되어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배당 및 복리 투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총세 종목 매수 완료되었습니다. 판타지오, CJ C 푸드 우리들 휴브레이. 과연 수익금액이 얼마나 될지? 기대해주세요. 리딩방을 가던 개인적으로 그냥 투자를 하건 손절이라는 과정을 절대 피할 수가 없어요. 이 프로그램은 최소한 몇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익은 꾸준하게 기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매수 후 51일이 지났어요. 어머나. 현재 2020년 10월 8일이에요. 아마존 AI 트레이더는 단타 매매를 지향하고 종장기 스윙에 가치를 두어 투하고 있어요. 와우! 총 수익률 20.97%. 총 수익금액 377만 원 달성. 와우, 정말 대단해요. 아마존 AI 트레이더가 매도 시점을 포착했습니다. <놀람> 아마존 AI 트레이더는 복리 수익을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어서 가장 정석적인 방법으로 돈을 불려갈 수 있는 가장 좋은 재테크 수단 중 하나입니다. 또한 분산 투자 방식을 도입하여 한 종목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소프트는 투자자들의 성향에 맞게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15220866으로 문의하세요. 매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매수 매도를 하는 동안 회원님은 하루 단한 번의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1만원 투자로 51일 만에 368만원 수익 실현 믿을 수 있는 기업 아마존 소프트 대표님 실거래 계좌 당당하게 오픈 아마존 소프트는 하락장에더 강합니다 1522-0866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